자, 일단은 부계정입니다. 열심히 무과금 계정 모아놨고요. 전장 스택은 없어요. 제가 알기로. 부계정은. 본계정은 전장 스택이 좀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제가 안 적어놔가지고. 자, 달립니다. 일단 20. 저번에 또 비틱을 했죠. 은원에서 부계정 잘 먹었죠. 엄청나게 비틱을 했죠. 본계정이 그런 비틱을 해야 되는데 부계정은 비틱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부계정은 쌍명함만. 목표는 쌍명함만. 천천히 이제 조각작 하면 되니까. 쌍명함만. 본계정은 좀 많이 뽑아야 되는데 어차피 근데 토너 때 틀젤다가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이번 토너는 전 뭐 솔직히 거의 반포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뽑겠습니다. 어차피 아르케랜드 하러 갈 거고 또 콘솔 게임 하러 갈 거라서 랑그는 솔직히 좀 뒷전입니다. 자, 50뽑에 안 돌았죠? 이러면은 천장입니다. 뭐 다들 이 게임을 3년 넘게 했으면은 이 정도 왔으면 다들 알잖아. <laughs> 천장의 냄새가 강하게 나고 있어. 괜찮아. 부계에서 잘 안 나온 본계에서 잘 나온다는 얘기니까 우리 긍정적으로. 오, 웬일로 70법이죠? 가봅시다. 잠깐만, 이거 뭐죠? <laughs> 쉣. 어허, 70법에 굴러서 좋아했더니 이상한 남캐가 하나 나왔네. <laughs> 필요가 없는. 혹시라도 있을 걸 생각해서 클릭해서 넘기고 있긴 한데 없군요. 진짜 개똥게임 같네요. 좋은 말 하고 싶어도 저렇게 픽들 나오면 좋은 말을 못해. 자, 일단 나 픽돌. 연속으로 돌면은 얘기는 달라지죠. 80법. 야르나는 육성이라서.
女神の火は消えても、光を追い求める意志は永遠に変わらない。
오케이. 빛의 수호사도죠. 엘마씨. 하나 끝? 끝인 것 같군요. 자, 빛의 수호사도 오케이. 이제 아단켈모만 모으면 되는데 제발 나와주기를. 명함만. 두 개는 명함만 따면 됩니다. 10, 20.
20 아마도 그럴걸요? 30 해자 픽업이라고요? 근데 가차에는 해자가 없습니다, 선생님. 네. 30, 30. 가차 게임의 해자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됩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비쌉니다. 가차 자체가. 네. 리니지랑 비교하지 마시고. 40. 가차 자체가 쓰레기 같은 거예요, 선생님들. 이게 뭐가 해자야. 50. 비싸. 우리가 인지를 못할 뿐이지 모바일 게임 하시는 분들은 인지가 안 돼. 그게 엄청 비싸. 60. 이번 천장에서 나와줘야 되는데 제발 안 나왔고. 70. 제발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제발 나와라고. 나와. 나와라고. 천장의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 80. 8. 안 나왔고. 9. 90. 이쯤 왔으면 솔직히 지금 돌아도 천장이야. <laughs> 90. 아르케랜드도 해자는 아닐 텐데 적당히 하다가 삭제해야지, 아르케랜드는. 자, 천장입니다. 180뽑이죠? 갑시다. 제발 아단켈모 나와주기를. 아단켈모 안 나오면은 뭐 넘겨야죠 뭐, 이 계정은. 최악이네요. 이 나픽들은 좀, 천장 나픽들 두 번은 좀 심하네.
ごきげんよう。
어?
はじめまして。
다행이네요.
それともお久しぶり？
<laughs> 오, 와우.
私はアダン。
천당과 지옥을 한 번에 느끼는. 나빴다가, 처음에 나빴다가 중간에 딱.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180법의 쌍명함 땄고요. 일단 부계정은 여기까지. 자, 바로 본계정 뽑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본계정은 솔직히 토너 노릴 거면 4.5성이 맞기는 합니다. 근데 일단은 틀젤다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예, 자, 일단 됐고. 자, 본계정. 왜 바로 돌죠? 기분 탓인가? 역시 부계정으로 액땜한 건가?
부계정 액땜?
ごきげんよう。はじめまして。それともお久しぶり？
좋습니다. 물론 빛의 수호사도가 많은 게 더 좋긴 합니다. 왜냐면 빛의 수호사도는 무조건 넣어야 되니까. 아단켈모는 약간 선택지가 있는 캐릭터라서 일단 10번 만에 돌아온 거는 일단 무조건 좋은 거죠. 나이스. 시작은 좋습니다. 어제 블루 아카이브 뽑기도 참 잘 됐는데 <laughs> 처음으로 비틱을 했습니다. 블루 아카이브. 이게 블루 아카이브는 한 번 망하고 한 두세 번 좀 평타 치고 한 번 흥하고 또 망하고 약간 그런 사이클인 것 같아. 왜 이렇게 잘 뜨냐? 리얼 비틱이잖아 이러면 이거 오늘도. 나픽도만 뜨지 말자 우리. 원래 전 비틱이면 비틱이라고 적습니다. 예. 이 아단 켈모네요. 오케이. 뭐 일단 나픽돌 아닌 거에 만족합니다. 오케이. 4성. 자, 10뽑. 빛의 수호사도가 떠야 하는데. 라이트 브링거. 근데 이 다음 픽업이 더 중요해요. 틀젤다잖아. 게다가 토너 전에 나오는 또 픽업이라서 토할 것 같아요. 조각작 할 여유가 없다는 소리죠. 얘네들은 조각작 할 여유가 좀 많이 있어. 한 2달 남아있어. 그래서 막 딱 한 4.5성이면 딱 충분한 것 같은데. 3장씩? 그게 쉽지는 않은데. 이제 50뽑째인가? 30뽑 했고. 예. 50 6 0 60 60. 내가 랑모가 왜 안 좋냐면요, 확정이 없잖아요. 난 그거를 좀 나쁘게 생각합니다. 10뽑도 비싼 편에 속하고요. 당연하겠지만 <laughs> 싸다의 기준을 모르겠어. 이 게임은 확정이 없잖아. 그게 매워. 엄청. 반대게 7, 8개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접는 분들 매 픽업마다 한두 명씩은 있어요. 최소. 반대가 육성 찍을 때까지 반대가 안 나오는 거 있잖아요. 자, 이제 80제인가요? 예, 80뽑째. 제대로 세야겠네요. 제발 그런 진짜 나쁜 상황만 아니면 됩니다. 일단 천장은 찍은 것 같아요. 90.
많이 모아두기는 했는데. 90. 자, 천장입니다. 가봅시다. 이러면은 130뽑 한 거죠? 자, 갑시다. 한 4성으로 마무리해야 되나? <laughs> 서로? 두 개 다? 여기서 이제 빛의 수호사도 두 개 나오면 멈출 듯. 솔직히 말하면은. 제 바람이긴 합니다만. <laughs> 제발! 레스터 꺼져! 꺼져! 야, 3아단 켈모. 허허. 어허허허. 살짝 이제 똥줄이 타기 시작해요. <laughs> 이렇게 되면은 진짜. <laughs> 웃기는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한 개만 계속 나오면 계속 똥줄이 탑니다. 이 게임은 확정이 없어서 이게 슬슬 똥줄 탑니다. 멈추고 싶은데 멈출 수가 없는 이 그지 같은 이 가챠 시스템. 제가 이런 것 때문에 가챠 시스템은 다 해자라고 말하는 거를 진짜 때리고 싶습니다. 정신 차려 하고. 가챠엔 해자 없어! 하면서. 30! 가챠는 사라져야 돼. 젠장. 30이었죠? 잘 돌긴 하는데 제발 이제 그만 아단켈모. 빛의 수호사도 나올 때 되지 않았냐 이제? 진짜? 플리즈. 왜 이렇게 저 쓰레기 같은 얼등급 애리들 많지? 스콧도. 와! 이거는 좀 <laughs> 눈물 난다, 눈물 나. 넘나 눈물 난다. <laughs> 아, 눈물이 나고 있어요. 그쵸. 잘 나오는 편이긴 하죠. 뭐 천장을 계속 찍는 건 아니니까 뭐 이렇게 막 슬픈 건 아닌데, 근데 조금 슬퍼요. 엄청 잘 나오기는 하는데 이제 제발, 이제 제발 나와줘. 제발. 명함은 따야지. 안 그래? 딱 180법 서로 겹쳤네. 뭐가 나왔니? 소니아? 제발. 와!
난 아단켈모에게 사랑을 받는 건가? 오단켈모. Oh my God. Oh my god. 게임 진짜 똥게임이네. 미치겠네. 와, 왜 이렇게 잘 도냐 근데? 도는 건 진짜 잘 도는데 육성 시작하겠다 이러다가 잘못하면은 내 생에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아, 뭐 한 번 몇 번 해보긴 했지만. 제발 그만. 빛의 수호사도 줘.
女神の火は 消えても、光を追い求める意志は永 遠に変わらない。
드디어 명함. 잘했다. 잘 뽑긴 했다.
私は燃える盾であり、光に向かって歩むもの。
이러면은 비틱이었고
そして。
좋은데, 자, 1000장만 더 가겠습니다. 본계정은 한 300뽑 예상하고 있었거든요. 한 300뽑에 쌍사성 정도 생각하고 제가 머릿속으로 일단 대충 계산은 그 정도 했어요. 그래서 한 300뽑만 더 해보려고 생각 중이었습니다. 자, 가봅니다. 20! 아닙니다. 부계정도 나픽돌은 많지만 이 정도면 잘 먹은 거지. 30. 이게 이거 두 개 없고 나픽돌만 두 번이었다고 상상해보세요. 진짜 게임 쓰레기 아닙니까? 여러분들? 30. 아니요, 저 예전에 그 로시카 때 제일 흥했을걸요? 마리엘 로시카 때. 좀 예전이긴 한데 이게 40인가? 헷갈리네요. 세는 게. 아마 이게 50. 느낌상 천장 찍을 것 같아서 안 세고 있긴 했는데. 빛의 수호사도 60. 근데 이러면 틀젤다를 어떻게 해야 될지가 제일 난관이에요. 5성으로 쓰기 진짜 애매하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땐. 70. 그쵸. 여기서 빛의 수호사도가 나와가지고 엔딩 내면은 제일 베스트긴 한데, 아단켈모 5성 100조각이라도 뭐 80. 아이고 90. 전장은 찍을 것 같네요. 지금 분위기상. 예.
이 다음이 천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대로 계산했다면 이게 아마 천장일 겁니다. 아마도. 이거 아니면 이거 다음. 가자. 천장이 맞군. 제대로 셌군. 자, 과연 나의 운은? 픽돌 엔딩이니 6단 켈모 엔딩이니 2 빛의 수호사도 엔딩이니 과연 파나? 루인? 오, 웬일로 베스트 엔딩이 났냐. 요러면은 만족하고 더 이상 뽑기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2 빛의 수호사도 5 아단켈모입니다. 이러면은 스탑하겠습니다. 다음이 틀젤다입니다. 결국은 또 블루 아카이브에 이어서 랑그릿사 모바일도 비틱을 해버렸군요. 아무래도 영상 다시 보기는 비틱 주의를 또 적어놔야겠군.
光り輝く力 をもう一 度。
아무튼 아단켈모가 5성 시작할 줄은 솔직히 상상도 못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갓단 켈모씨.
歴史の真相にまた一歩。
이제 힐다 빼고 빛의 수호사도를 넣어야겠죠? 5성 50조각에 4성. Not bad 하군요.
歴史の真相にまた一歩。
오케이.